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motivated by a mix of emotion. Got my statement, and I'm reading.
오늘은 옛날 이야기가 아닌 현재 중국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특히 오늘 최근에 많이 회자되고 있는 중국몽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중국몽이라는 것은 그 말 자체로만 따지면 중국인들이 국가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어떤 꿈, 희망, 뭐 그런 의미겠죠. 따라서 이제 중국몽 하면 그냥 일반 명사일 텐데 왜 이것이 오늘날 이렇게 세계에서 회자되느냐? 이것은 2012년에 갓 집권했던 시진핑이 자신과 함께 뽑혔던 중국 공산당 중앙정치국 상무위원들과 함께 당시에 국가박물관에서 그 기획 전시했던 부흥의 길이라는 이 전시회에 참여하면서 거기에서 인사말로 할 때 중국몽이란 말을 처음으로 꺼냅니다. 그 당시만 해도 그냥 우리 중국 사람들이 느끼는 중국에 대한 희망 뭐 그런 차원에서 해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이후에 국내외 곳곳에서 자신의 중국몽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서 서서히 중국몽은 일반 사람들의 중국에 대한 꿈이 아니라 시진핑의 중국몽이 되면서 사실상 이제 지금은 중국몽 하면 시진핑의 중국몽, 고유명사가 돼버렸습니다. 근데 이제 그가 중국몽을 이야기할 때 꼭 함께 거론하는 두 가지 사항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나는 근대 이후에 제국주의 국가들에게 모욕당했던 역사를 청산해야겠다. 쉽게 말하면 과거 세계의 중심 국가라는 의미의 어떤 중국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새로운 어떤 이상을 세워야 된다 라는 것이 아마 첫 번째 이야기였고, 두 번째 이야기는 우리 앞에는 두 개의 백년이 있다. 그 두 개의 백년을 반드시 뭔가 세계 최고 국가로 만든, 즉 중국이라는 나라에 걸맞는 세계의 중심 국가가 돼야 된다. 이 두 개의 백년을 통해서. 이건 일종의 timetable이죠. 일종의 시간표입니다. 따라서 이때부터 이제 이렇게 중국몽을 얘기하다 보니까 중국몽은 이제 그다음부터는 시진핑이 꿈꾸는 세계라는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럼 시진핑은 왜 이런 중국몽이라는 걸 꺼냈을까요? 아마 그것은 시진핑의 꿈인데 어쩌면 그것은 우리 중국은 이제 좀 새로운 단계로 넘어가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함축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것은 뭐냐? 이제 중국은 과거와는 다른 새로운 가버넌스가 필요하다. 즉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하다는 의미를 아마 담고 있는 것이 아닌가 보입니다.
그렇다면 시진핑 이전에 중국을 이끌어온 리더십은 뭐였는가? 뭐 다 알다시피 현대 중국을 이끈 리더십은, 시진핑 이전에 현대 중국을 이끈 리더십은 두 개가 있죠. 하나는 모택동의 리더십, 하나는 등소평의 리더십. 뭐 모택동이야 다 알다시피 1949년도에 나라를 세운 이후부터 그가 죽었던 1975년까지 그는 시종일관 봉건적인 불평등 역사와 문화를 청산하고 그야말로 진정한 사회주의 국가를 세우는 것이었죠. 그러면서도 모택동 역시 근대 이후의 치욕의 역사를 청산한다는 이야기를 늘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회주의 원조국가인 소련과도 상당한 거리를 뒀고, 반면에 자본주의 국가였던 미국과 미국 등의 사범국가와도 상당히 새로운 관계를 설정했죠. 나름의 여러 가지 이제 모택동의 공과가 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그한테는 끝내 빈곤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다라는 어떤 과가 있었고, 그리고 그가 세웠던 사회주의 이념이라는 것도 어쩌면 20세기 이후에 이 탈이념이라는 세계사적 조류와는 상당한 거리가 있는 리더십이라고 이렇게 이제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모택동이 죽고 난 다음에 새로운 리더로서 이제 등소평이 등장하죠. 등소평은 분명히 모택동과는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로 모택동이 해결하지 못했던 빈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과감하게 실용적인 개혁개방 정책을 추구했죠. 또 하나, 모택동의 이 경직된 이념성을 상당 부분 바꿔가지고 이념 지평을 확대시켰습니다. 그래서 사회주의와 자본주의를, 사회주의와 시장경제를 공유하는 그런 일국 양제와 같은 제도를 갖다가 제안하죠. 그래서 그는 시종일관 이념과 무관한 세계 정책을 추구했고, 그 결과로 우리 한국과도 1993년도에 수교하게 됐죠. 그리고 이제 등소평 사후에 이 등소평의 이러한 이념적, 탈이념적 어떤 그 리더십은 장쩌민과 후진타오까지도 연결됐죠. 근데 등소평은 이제 그런 이 실용적 개방 정책을 취하면서도 철저하게 도광양회, 내 실력은 몰래 내 실력을 키우는 방식을 통해서 마침내 2000년대 들어오면 중국은 세계 G2 국가로서 진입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역시 이 등소평의 리더십의 이 틈새에서 중국에는 어떤 양극화라는 문제가 발생했고 부정부패라는 문제가 발생해서 이건 숙제로 남게 되었죠. 어쩌면 이제 시진핑은 이런 모택동과 등소평의 리더십을 뭔가 계승하면서도 뭔가 새로운 중국을 만들기 위한 어떤 새로운 가버넌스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진핑은 공산당은 개혁하되 기능은 강화하고, 그 다음에 개혁개방은 가속화하되 도광양의 방식은 탈피하는 방식을 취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시진핑은 중국몽을 이야기할 때 두 개의 백년 이야기를 쭉 했습니다. 어쩌면 두 개의 백년이라는 것은 어쩌면 현재 중국과 미래 중국을 이해하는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백년이란 건 뭐냐? 하나는 중국 공산당 창당 100년, 그리고 또 하나 100년은 중화인민공화국 건국 100년입니다. 중국 공산당이 1921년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2021년 내년이 바로 중국 공산당 창당 100년입니다. 중국 공산당은 당시에 100년이 되면 중국 사회는 그야말로 소강사회에 진입한다고 했습니다. 이 소강이란 말은 고대 예기라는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뭐 쉽게 말하면 난세에서 태평성대로 가는 그 중간 단계입니다. 즉 난세와 태평성대의 중간 단계 비교적 안정적인 어떤 경제와 사회의 어떤 그 단계를 아마 소강사회라고 이렇게 쉽게 말하면 중진국이죠. 중진국이란 빈곤시대가 끝났고 이제는 본격적으로 세계 인류 세계를 향해서 가는 것이죠. 바로 인류 세계로 가는 초인류 국가를 건설하는 것이 나머지 건국백년입니다. 1949년도에 건국했으니까 2049년, 앞으로 약 30년 후에 중국이 바로 건국백년입니다. 즉 쉽게 말해서 건국백년은 중국은 세계의 중심이 되겠다는 것이죠. 시진핑은 중국몽을 이야기하면서 쉽게 말해서 우리가 2049년 세계의 중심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의 조건이 필요하다고 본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뭐냐? 하나는 모택동과 등소평으로 이어지는 이런 가버넌스를 뭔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야겠다. 그래서 새로운 new governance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New governance가 필요한 것이고, 리더십 역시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하다는 본 것입니다. 자, 그것은 뭐냐? 어차피 2000년대 들어와가지고 중국은 G2 국가가 됐는데, G2 국가가 들어선 상태에서도 여전히 도광양의 방식으로 세계 중심국가가 되는 것은 사실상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강대국으로서 세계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한다. 그는 도광양의 국가에서 대국 굴기를 위한 뭔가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하다. 새로운 가버넌스가 필요하다고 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는 이 새로운 가버넌스가 뭐냐? 글로벌 가버넌스죠. 글로벌 가버넌스를 구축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자, 글로벌 가버넌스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는 세계와 미래에 대한 중국 나름의 원칙과 비전을 제시해야 되죠. 그리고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되겠죠. 왜냐?
사실상 소강사회 수립은 뭐 사실상 이미 완수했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뭐냐? 건국백년입니다. 앞으로 30년 내에 중국은 세계 최고의 중심국가가 되겠다라는 것이 사실상 시진핑의 중국몽의 기본 내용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인 중국몽, 그가 세계 중심국가가 되겠다는 중국몽의 구체적인 내용은 뭘까요? 그건 잠시 후에 다시 하겠습니다.